우리 아들 보입니까? 잘 보입니까? 우리 아들은 요리사가 꿈이었다가 요새는 유튜버 구독자 32명. <laughs> 영상 몇 개 올렸지?
13개. 아니, 13개 8개인가?
13개나 영상 올렸어. 8개? 13개나 8개는 차이가 너무 큰 거 아니야? <laughs> 근데 우리 아들도 차를 되게 좋아해서 어렸을 때 그 246 325i를 하나 어떻게 이제 친구한테 인수를 해가지고 이제 잠깐 갖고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죽어도 자기도 새 차를 하겠다고 휠을 거품을 내서 막 닦는 거야.
모르겠어.
그걸 내가 사진을 찍어놨거든. 너무 웃겼어 난 그게. 아들, 너 이제 가봐.
어?
누나한테. 소기의 목적을 달성한 거 아니야.
어?
아빠 전화기 뺏으러.
어.
알았어, 가. 아빠 금방 갈게. 저 정도는 아닌데, 아, 그 남자인 건가 얘도. 아, 차를 좋아하더라고요. 차를 좋아하고 뭐 관심 있어서 물어보고 그 얼개나 원래에 대해서도 물어보고. 그래서 그런 게 아빠로서 너무 흐뭇하더라고요. 우리 아들은 이산구는 제가 가지고 있는 지오백 그 W463 지바겐을 원해요. 어디 가서 아버지한테 물려받았다 그러면 아, 부자가 다 멋있어 보일 것 같아서 좀 약간 우리 겉멋 이런 거 있잖아요. <laughs> 좀 충족시켜주는 차 같아서 아들이 원하는 차를 저 똑같이 저도 주고 싶어요. 네. 이곳은 강원도 원주시 문마급이에요. 월에 한 번, 두 번 정도 또 아들이랑 좀 왔으면 하는 마음에 한 번씩 와서 바람도 쐬고 또 워낙 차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 있다 보니까 한 번씩 모일 때마다 차도 가져와서 만지고 그러는 공간이에요. 최근에 이제 환경 문제가 많이 대두되면서 쟤네들이 돌아다니면서 뭐 해를 끼치진 않는가 이런 생각들도 많이 하시는데, 독일 같은 나라 예를 들면 까다로운 심사 과정을 거쳐서 그린 넘버라는 걸 부여받아요. 녹색. 그래서 그린 넘버를 부여받은 차는 그들은 1년에 2,000km인가 뭐 해갖고 아주 적은 거리만 주행하기로 약속을 해요. 총 배출량은 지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어떤 올드 카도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절대 손가락질 받지 않을 수 있어요. 그런 모든 것들이 자리를 좀 빨리 잡아갔으면 좋겠고, 어차피 얼마 남지 않은 게 올드 카인데 우리 모두가 아름다운 그런 하나의 거의 문화재 수준으로 보아줄 수도 있다. 그렇게 생각합니다. 내후년부터인가요? 2022년부터인가? 87년 이전에 생산된 가솔린 자동차도 아마 그 당시 조건을 소급 적용되어 있는이라고 써 있는 거 보면 그 당시 조건에 만족하는 걸로는 검사를 통과할지라도 서울 시내는 들어올 수 없다라는 것 같아. 조만간에 내 차 중에 상당수가 서울시를 들어가지 못합니다. 도시를 아름답게 해야 되는데. 박원순 시장님. <laughs> 좀 안타깝네요, 그런 점은. 방송 일이라는 게 보여지는 것과 다르게 계속해서 체크받아야 하고 계속 점검받아야 하는 과정이라는 게 있어요. 좀 새 얼굴이고 뭐 잔재주도 많은데 진행까지 되니까 과감하게 나를 쓴 거지. 그래서 빨리 돼서 뭣도 모르고 MC가 돼서 더 고생했던 것 같기도 해. 이제야 좀 알 것 같고 이제야 방송을 좀 알 것 같으니까 느껴지는 게, 아, 내가 모자란 게 너무 많이 보이는 거야. 어떤 그런 스트레스들이죠. 네, 스스로 만든 스트레스들. 그런 모든 것들이 이제 굳이 탈출구라고 포장해서 얘기하자면 내가 올드카를 만지고, 또 굳이 포장해서 얘기하자면 얘네들은 역전의 용사로서 지금까지 운 좋게 <laughs> 나처럼 주인 잘 만나가지고 죽지 않고, 사람으로 말하면 두 번은 <laughs> 죽었을 나이가 됐는 30년이 넘은 얘네들이 아직도 멀쩡한 기계로 있게 되고, 그 자체로 아름다움 아니에요, 사실. 그죠? 네. 그게 무슨 노욕이 아니잖아요. 그 자동차 입장에서는. 자기는 그냥 있는 거잖아. 사람의 힘으로 좀 더 다시 이제 생명을 유지하고 있는 건데, 그것을 잘 유지 내지는 보관되어 있는, 흔히 얘기하는 뭐 돈을 처바르서가 아니라 아직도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있는 그 오래된 자동차는 정말로 요즘 특히 세상에는 정말 도시를 아름답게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.